살아있었어. 내가 포구에서 얼핏 본 그 여인이 정말 도영이가 맞았어.
하오나 적국인 백제에 계시옵니다.
예, 어찌됐건 역적의 자식이 아니옵니까요?
상관없다. 이미 지난 일들이야. 하루빨리 도영이를 고려로 데려와야 할 것이다.
지난 일이 아니옵니다, 폐하. 역적 계연수의 여식이 왕실에 다시 돌아오신다면 조정의 분란은 불을 보듯 뻔할 것이옵니다.
하면 도영이가 살아있는 걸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 하란 말인가?
폐하!
그럴 수 없네. 절대 그럴 수 없어.
마마. 마마. 괜찮다. 옥중의 애기씨가 걱정되옵니다.
이놈 아신! 자신이 지은 무능한 죄까지 부하들을 앞장세워 짐에게 덮어씌우려 하는구나. 그나마 네 놈이 선대 어라하의 자식이기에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다행으로 여기거라.
소신의 죄 잘 알고 있사옵니다. 백제의 심장과 같은 관미성을 지키지 못하고 어라의 기대를 저버렸사옵니다. 오늘부로 좌평의 자리와 관미성 성주의 자리에 있어 물러나겠사옵니다.
너무하지 않사옵니까? 이 모든 잘못이 누구 때문인데?
여기서 소란 떨어봐야 좋을 것이 없다. 잘잘못은 우리가 말하지 않더라도 모든 대신들이 알고 있을 터.
그러하옵니다.
이미 민심이 어라에게서 돌아섰음을 저들도 느끼고 있사옵니다. 자!
혹시 두터운 수준 없습니까? 그, 그대는 여긴 어인 일이십니까?
고구려의 폐하께서 태자비 마마를 모셔오라는 밀명을 내리셨습니다.
폐하께서
예, 준비는 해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면 될 것이옵니다.
내 발로 도망치듯 떠나온 고구려입니다. 다시 돌아갈 생각이었다면 떠나오진 않았을 것입니다.
폐하께선 태자비 마마께서 돌아오시길 간절히 바라고 계시옵니다.
저는 이제 고구려의 태자비가 아닙니다. 더하여 제가 고구려로 간다면 폐하께서는 적잖은 곤경에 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감내하고서라도 모셔오라는 분부이십니다.
아니 될 말씀입니다. 역적의 딸이자 원수의 여식입니다. 그 모든 사실들을 알고도 폐하를 뵐 만큼 낯이 두껍지 못합니다.
태자비 마마,
폐하와 저 사이는 하늘이 분명히 갈라놓았으니 더 이상 저에 대한 미련을 벌어달라 전해주십시오.
하오나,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아픔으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아픔 또한 살아남은 자의 몫이겠지요. 폐하에게도 저에게도. 폐하께서 가시는 길에 조그만 걸림돌이라도 되고 싶지 않은 저의 마음을 그대는 알아줄 것이라 여깁니다.
마마,
먼 길을 찾아오셨는데 함께 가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저는 이제 이 길로 이곳을 떠나 아무도 찾지 못하는 곳으로 갈 것입니다. 이곳으로 과거의 모든 연을 끊을 생각입니다.
태자비 마마.
부디 폐하께서 바라시는 강경한 고구려를 이루시어 만 백성의 칭송을 받으시길 기원한다. 전해주십시오. 먼 길 조심해서 가십시오.
그래서 나와 뜻을 함께하겠다 결심들을 굳히신 것입니까?
예, 성주님. 지금의 어라하는 이미 오래전에 백성들로부터 신망을 잃었고, 이번에도 어라하의 잘못된 결정으로 결국 관미성을 뺏긴 것이옵니다. 이대로는 관미성뿐만 아니라 백제 모두가 위기에 처할 수 있음을 모든 대신들이 알고 있사옵니다.
이제 백제의 새 하늘을 여실 분은 오직 아신 성주님밖에 없사옵니다.
여기 계신 내신자평, 내법자평을 비롯하여 내두자평, 조정자평, 병관자평 등이 이미 형님께 충성을 다하기로 맹세를 하였사옵니다.
이 모든 것이 백제의 앞날을 위해서이옵니다. 이미 대신들과 모든 백성들은 새로운 백제 하늘을 원하고 있사옵니다.
모든 백성들과 대신들의 바람.
바로 백제를 위한 길이옵니다.
모든 이가 형님만을 바라보고 있사옵니다.
백제를 위해 결단을 내려 주시옵소서.
좋소. 내 백제를 위해 일어서겠어. 그만들 일어나시오.
이제 결단을 행동으로 옮길 계획이 필요합니다.
어라하가 모레 구월로 사냥을 떠난다 하옵니다.
사냥을 떠난다.
헤! 조정일보다 사냥이 우선이니.
이는 스스로 무덤을 파는 것이 아니오이까?
자신의 무덤만 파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백제를 망국의 길로 몰고 있음이야. 지체할 시간이 없구나. 하오시면 이제 백제의 하늘을 바꿀 때가 온 것이다. 결단을 실행에 옮길 때.
아, 이쯤에서 우리 내기 사냥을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아니, 내기라니 어라.
어차피 영웅 아닌가? 많이 잡은 쪽에서 좋은 수를 내는 것이 어떻겠나?
좋습니다, 어라.
아, 하면 짐은 이쪽으로 갈 테니 그대는 저쪽으로 가게.
예, 알겠습니다, 어라. 너희들은 어라 곁을 철저히 지키거라.
예, 대장군! 자, 그럼 한 시진 후에 바로 여기서 보기로 하세.
예, 어라.
자, 가자.
가자. 이리.
아, 이런 낭패로구만. 아니, 몰이꾼과 보병들 어디 갔느냐?
예, 그것이 사냥 중에 사라졌습니다.
아니, 사라지다니.
모르겠습니다, 장군.
어라, 어라가 달려간 곳은 어느 쪽이냐?
예, 저쪽 사맹의 쪽입니다.
사...
장군, 조심하십시오, 장군.
어라가 위험하다. 어서 서둘러라.
예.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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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곳곳에 살수들이 깔려 싸웁니다.
뭐,
아마도 어라를 노리는 듯 하옵니다.
뭐, 뭐라? 우리, 우리 군사들은 호위병들은 다 어디로 갔단 말이냐?
그것이 알 수가 없사옵니다.
뭐, 뭐라? 아니, 이놈들이,
어라!
뭐라? 아니, 내 놈들이 결국
이 모든 것은 어라께서 자초하신 일이옵니다.
뭐라?
지금 여기에 있는 몰이꾼들 중에는 일반 백성들도 있사옵니다. 만약 저들 중 단 한 사람이라도 어라를 살려달라 간청하는 자가 있다면 소신 조용히 물러나겠사옵니다.
뭐, 내 이놈 아신!
백성들의 분노가 오늘 이 자리를 만든 것이옵니다.
내 이놈 아신! 물러나지 못할까?
지금 이 자리를 백성들이 만들었다 했느냐?
그러하옵니다, 숙부님.
뭐, 뭘 왜?
예, 숙부님. 지금 이 자리는 백성들을 대신해서 숙부님의 죄를 묻기 위해 만든 자리옵니다.
뭐라? 누가 짐의 죄를 묻는다?
그렇사옵니다.
대체 짐의 죄가 뭐건데?
고구려의 침공을 막지 못해 선선대왕께서 내려주신 옥토를 고구려 놈들에게 빼앗긴 죄, 그리고 고구려에서 보낸 간자에게 속아 국고를 탕진한 죄, 이것도 모자라 정사는 돌보지 않고 사냥과 개인의 사치만 즐긴 죄,
내 이놈!
더 있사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견제하고자 백제에서 가장 소중한 관미성을 잃은 죄까지요.
이놈! 짐은 이 땅에 어라하니라. 누가 감히 짐의 죄를 묻는다 여기느냐?
그래서 이 조카의 손으로 어라를 바꾸려고 하옵니다.
뭐라?
백제 새 하늘을 열고자 하옵니다. 조용히 따르신다면 목숨만은 보장할 것이옵니다.
내 이놈 아신!
이미 모든 것이 끝났소. 칼을 거두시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놈의 목을 거둬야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
불필요한 희생이요.
야! 야!
어렵게 간다면 날 넘고 가야 할 것이다.
부상이 심하오. 물러나시오.
절대 열어줄 수 없다.
야!
어. 이놈!
야!
마지막이옵니다. 조용히 따르신다면 목숨은 보장하겠사옵니다, 숙부님.
아시아! 백제의 새하늘을 열고자 결심이 섰다면은 망설이지 말거라. 날 베어야만 새하늘이 열릴 것이니라.
칼을 버리세요.
야!
숙부님!
나, 나의 잘못을 잘 알고 있었다. 아, 허나 돌이킬 수가 없었느니라.
숙부님!
이 못난 숙청 고, 고구려에 굴하지 말거라. 반드시 고구려와 담덕을 꺾고 백제 일으키거라. 나의 죄를 저승에서 형님께 피를 마.
숙부대! 숙부대! 숙부대!
새 어라를 배웁니다.
대신들은 들으시오. 예, 폐하. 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고구려가 나갈 방향을 정하는 지표를 발표하고자 하오. 국정지표는 모두 세 가지요. 첫 번째로 광개토경, 두 번째 천하경영, 세 번째 화평안민이. 우선 첫 번째 광개토경. 짐은 천하의 모든 땅을 고구려 땅으로 만들 것이요. 이를 위해선 필연적으로 수많은 전쟁을 해야 할 것이며 수많은 적들과 싸워야 할 것이요. 두 번째로 천하경영. 짐은 광개토경으로 넓힌 영토뿐 아니라 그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 관리들, 군사들 그 모두를 관리하고 운영할 것이요. 고구려가 천하의 중심이 되는 것이요. 마지막으로 화평안민. 고구려 천하의 모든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고구려를 중심으로 고구려와 더불어 화평하게 살아갈 것이요.
폐하, 소신하무지 궁금한 것이 있사옵니다.
말해보시오.
어찌하여 천하 통치가 아니라 천하 경영인지요?
통치란 백성들 위에 군림하는 군주를 뜻하며, 허나 짐은 모든 백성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꿈과 나의 꿈을 하나로 생각하여 그들의 미래를 넓혀주는 지도자가 될 것이요. 조공, 수천, 과의가 아닌 광개토경, 천하경영, 화평한민, 이것이 바로 짐이 꿈꾸는 고구려요.
참으로 탁월하신 혜안이시옵니다. 소신은 수십 년을 꿈꿔왔던 일이옵니다.
이제 우리 고구려는 새로운 나라가 되어야 하오. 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고구려가 나갈 방향을 밝혔소. 이제부터 조정의 문무관들은 이를 깊이 인지하고 각자 맡은 책무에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하시오.
어라하에 오르신 것을 감축드립니다.
<laughs> 후연은 정보가 참으로 빠르십니다. 헌데 어쩐 일로 이리 먼 길을 오신 것입니까?
언젠가 약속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아신 성주가 필요로 할 때 반드시 도움을 드리겠노라고.
그랬지요.
지금이 우리 후연이 백제에게 도움을 줘야 할 때라 판단이 되오만.
황제마마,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주시겠다는 것이옵니까?
우선 빼앗긴 관미성부터 되찾아야 하지 않겠사옵니까?
허나 관미성은 난공불락의 요새요.
우리 후연에서 고구려를 흔들어드리겠소. 북방에서 말이오.
후연이 아무런 대가도 없이 우리 백제를 도와줄 이유가 없을 텐데.
물론 우리 후연도 얻는 것이 있어야겠지요. 허나 그것은 차후에 천천히 논의를 해도 될 문제입니다. 지난번 전쟁 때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작전을 이번에야말로 완벽하게 펼쳐야 하질 않겠습니까?
폐하! 태왕 폐하! 무슨 일들인가? 폐하! 큰일 났사옵니다. 큰일이라니.
백제와 접한 남방의 요충지인 석천성과 인근의 성 다섯 곳이 함락됐답니다요.
뭐라? 그것은 관미성의 평참성과 연결된 성들이 아니더냐?
예, 그러하옵니다, 태왕 폐하.
아신, 결국 네 놈이 관미성을 되찾고자 함이더냐? 결국 우리 고구려와 끝장을 보였다는 것인가? 아신, 네 놈이, 네 놈이!